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갤럽 조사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취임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국정운영 지지율 긍정평가 이십 퍼센트, 부정평가 칠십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그간 이십 퍼센트를 사수하는 것이 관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제 거의 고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이십 퍼센트가 무너지면 심리적으로는 이미 레임덕, 레드덕에 빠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시월 일심 선고, 문재인 뇌물죄 시월 소환, 조국 대표 시월 대법원 확정 판결 등 엄청난 소용돌이에 정치권이 휩싸일 것입니다. 이들은 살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텐데요. 마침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탄핵 마지노선 이십 퍼센트를 찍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십 퍼센트에서 더 추락하면 이들은 바로 탄핵이라는 핵폭탄을 들고 광장으로 나올 것입니다. 탄핵에 불을 붙이기에 적당한 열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가장 강력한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는 백척간두에 서서 지금 집권 시나리오를 짜도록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을 무너뜨리지 못하면 자신이 죽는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섀도우 캐비넷, 즉 그림자 내각을 한번 구성해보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이재명은 가상의 내각까지 꾸려서 계엄의 공포까지 확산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충성하는 민주당 의원들 중에는 일 년 이내에 집권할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사건을 조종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계엄과 임기 단축, 레임덕과 레드덕, 정부의 상황을 큰 혼돈으로 몰아가면서 국민을 향해 분열과 충동을 유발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야권 연대, 즉 야권 성향의 모든 정당 지도자들이 윤석열 탄핵 준비 국회의원 연대를 출범했다고 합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중심이 되고 있는데 대개 현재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인물들 아니겠습니까? 다른 정당 역시 대개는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 놀랄 일은 이 연대의 수장이 진보당 아니겠습니까? 진보당이 무슨 정당입니까? 진보당은 내란 음모 사건의 주범인 통합진보당 후신인 것입니다. 통합진보당은 위헌 정당 심판에서 위헌이 받아들여져 이미 정당이 해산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진보당의 당원 중에 이번에 한 지역 당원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수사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 탄핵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북한 조선노동당의 지령을 받아서 활동하지 않았습니까? 이들이 군중을 모으고 필요한 법령까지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런 자들이 탄핵을 준비하고 탄핵안을 처리한다고 하면 과연 탄핵이 가능할까요? 매우 힘든 과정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들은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국가를 혼란 속에 빠뜨리려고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과 용산 대통령실 보수 세력 등은 이에 대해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일치단결해서 내란 음모 세력을 막아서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제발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동훈 대표는 지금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해결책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선애의 직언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